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우리가 선악을 분별하여 용기 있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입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함께 찬송가 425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믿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48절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5절부터 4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5절부터 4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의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2010년에 출간된 정성민 교수의 악의 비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영적 전쟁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매우 흥미로운 책인데요. 정성민 교수는 그 책에서 마귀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이용하여서 자신의 야심을 펼친다라고 말합니다. 사탄은 곳곳에 심어놓은 자신의 일꾼들을 통해서 세상과 교회를 아주 혼란스럽게 만든다라고 주장하죠. 그런 면에서 저자는 공동체에 존재하는 사람의 유형을 5가지로 이렇게 분류하여서 소개하는데요. 시간 관계상 4가지 유형을 소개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거짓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거짓의 아비 마귀를 쫓아 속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주로 점잖고 예의 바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들의 정체는 속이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을 철저히 숨깁니다. 따라서 겉모습으로는 이 사람들의 정체를 알 수 없으며 오히려 의외의 인물이 거짓의 사람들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문제의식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선과 악을 잘 분별할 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거짓의 아비 사탄이 내 앞에 막 뿔을 달고 나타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탄은 결코 우리 앞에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의식 없는 사람들은 거짓의 사람들의 아주 용이한 도구가 되곤 합니다. 이들은 거짓의 사람들이 보여주는 리더십과 언변을 극찬하면서 그들의 추종자가 되죠. 그래서 결국 문제의식 없는 사람들로 인해 거짓의 사람들은 어떤 공동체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게 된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유형은 소심하고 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어렴풋이 선과 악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악한 사람들로 인해 피해 입기를 두려워하는 매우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거짓의 사람들의 거짓된 말과 행동을 두 눈으로 목격한다 해도 그냥 보고 넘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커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갈등 관계를 원치 않기에 성장을 위한 갈등조차도 원치 않습니다. 이들은 그냥 넘어가자 내지는 그냥 덮어버리자 라고 하는 말을 좋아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유형은 거짓의 사람을 대적할 만한 사람인데요. 바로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거짓의 사람들과 싸우기 전에 문제의식 없는 사람들이 거짓의 사람들을 대변하면서 그들을 막 추앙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소심하고 겁없는 사람들은 평화를 내세우면서 모든 것을 자꾸 덮어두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고난을 감수하고 믿음으로 싸우는 길을 선택해야 하죠. 그러므로 용기 있는 사람들은 매우 지혜로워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할 줄 알아야 하죠. 앞서 살펴본 네 가지 유형은 심리학적 요소와 정성민 교수의 공동체 경험에서 나온 것인데요. 그가 물론 성경을 예로 들기는 합니다만 그렇다고 모든 것이 성경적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네 가지 유형을 살펴보면서 이 사회 속에 존재하는 문제의식 없는 사람들 또는 소심하고 겁이 많아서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단지 흥미로운 소재로만 생각하고 읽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자는 많은 사람들이 거짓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거나 또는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로 어느 쪽에 영향을 많이 받겠습니까? 이 사람들의 성향상 믿음의 사람들보다는 거짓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살아갑니다. 우리도 어쩌면 악의 실체를 모른 채 거짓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날마다 진리의 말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해야 합니다. 악의 영향에서 벗어나 성경 말씀의 영향을 받으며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성전 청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누가복음은 다른 세 개의 복음서보다 그 내용을 다소 간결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45절부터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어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 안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47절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백성들의 지도자는 이스라엘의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였습니다. 이들은 율법에 능통했으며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또한 정치적으로는 공의로운 재판을 통해서 사회를 정의롭게 만드는 자들이었죠. 적어도 겉모습으로는 그랬습니다. 이처럼 이들의 겉모습은 선하고 점잖은 사회 지도층 인사였는데, 그렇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을 속이고 백성들을 강탈하는 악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은 유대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대제사장은 그 권력을 이용하여 성전에서 엄청난 경제적 이익을 취하여 자신의 힘을 더욱 견고히 하였습니다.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화폐인 세겔만을 이 성전세로 받았는데요. 따라서 성전 내에서는 환전상들이 높은 환율로 돈을 바꾸어 주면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흠이 없는 동물을 제물로 받아야 했기 때문에 성전에서 제사에 필요한 동물을 팔아서 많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대적인 착취는 결국 누구에게로 올라갑니까? 대제사장에게로 올라갔으며 그의 권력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데 사용되었지요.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사람들 눈에 보기에 그들이 가진 힘과 권력과 지식과 권위는 상당히 부러운 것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대단해 보였죠. 그래서 그 힘과 권력이 가진 악은 보지 못하고 그저 문제의식 없이 그들이 하는 대로 따르고 심지어 장사하는 자로 그곳에 앉아서 함께 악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언제나 사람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눈에 대제사장과 서기관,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강도의 소굴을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 거짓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모든 이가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와 교제해야 할 그 성전을 오히려 약탈하는 장소, 즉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예배의 장소이자 기도의 장소인 아버지의 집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바꾼 것은 2000년 전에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만 일어났던 일이 아니었습니다. 중세교회는 성전 건축을 위해서 구원이라는 이름으로 면벌부를 판매했습니다. 동전이 연보개에 떨어져 동전 소리가 울리는 그 순간 연옥에 있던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는 이 유명한 말은 교회가 기도의 장소인지 강도의 소굴인지를 잘 보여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물론 모든 교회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는 신문지상에서 적지 않은 교회들과 지도자들의 탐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아무런 문제의식을 갖지 않고 살아갑니다.
어떤 교회는 말씀이 점점 약해져 가고 있는데도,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는데도, 어떤 교회는 더 이상 기도 소리가 잘 들려지지 않는데도, 어떤 교회는 성경 공부보다 세상의 목소리 나누는 것을 더 좋아하는데도, 그럼에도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살아가고 그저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더욱 좋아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누구라도 와서 자신의 아픔을 아뢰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인데, 너희는 오히려 이 하나님의 집을 약한 자들의 것을 강탈하는 그런 장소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46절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기준이 무엇이죠? 46절 말씀은 이사야 56장 7절과 예레미야 7장 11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먼저 이사야 56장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번에는 예레미야 7장 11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수님은 성경을 기준으로, 이 진리의 말씀을 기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십니다. 이사야 56장 7절에 의거해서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7장에서 보는 것처럼 너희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을 우리의 주관적인 이성과 감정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에 따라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교회에서 이런 것을 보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내 생각으로는 이게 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선한 것이 되고 또는 악한 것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진리를 알았다면 믿음으로 그 진리를 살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선악을 분별하여 용기 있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삶에는 의를 위한 고난이 있습니다. 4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날마다 그렇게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어떻게 됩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합니다. 전면에 나서서 자신의 악함을 드러내서 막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뒤에서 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어떻게 파괴하고 파멸할지 그 방도를 찾고 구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도 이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이 길을 믿음으로 선택하여 걸어가야 합니다. 이 길의 핍박과, 그렇다고 해서 이 길의 핍박과 박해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선악을 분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길에는 물론 박해가 있지만, 핍박이 있지만, 그렇지만 다른 이의 생명이 피어나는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악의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오는 영광스러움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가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진리를 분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속이는 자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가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많은 이들에게 생명의 삶을 주는 많은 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선악을 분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많은 거짓의 말들이 우리를 속이려고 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래서 더욱 성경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 성경 말씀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성경 말씀으로 진리를 분별하여서, 선과 악을 분별하여서 진리를 따라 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용기 있게 담대하게 믿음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삶 안에 있는 생명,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 아름다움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선악을 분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기도하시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교회당 건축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10월 23일에 있을 직분자 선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